지구 역사 속 가장 지능이 높은 새는 무엇일까요? 그 주인공은 바로 뉴칼레도니아 까마귀입니다. 이 새는 단순히 영리한 수준을 넘어 도구를 만들어 사용하는 능력으로 과학자들을 놀라게 했죠. 이천이 년 영국 옥스퍼드 대학 연구팀은 베티라는 뉴칼레도니아 까마귀가 직선 철사를 스스로 구부려 갈고리 모양으로 만든 뒤 통 속에 먹이를 꺼내는 모습을 관찰했습니다. 이 행동은 본능이 아닌 즉흥적 문제 해결 능력의 증거로 평가됐습니다. 또한 뉴칼레도니아 까마귀는 도구의 형태를 기억하고 변형해 사용하는 능력까지 보여주었죠. 이는 일부 영장류와 비슷한 수준의 인지 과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다만 거울 속 자기인식 능력은 유럽 대까마귀 등 다른 종에서 일부 실험적 증거가 있으나 뉴칼레도니아 까마귀에서는 아직 명확히 입증되지 않았습니다. 또한 일부 실험에서는 칠 세 아동과 유사한 수준의 문제 해결 능력을 보였다는 결과도 있습니다. 이는 동물지능 연구에서 매우 이례적인 사례로 평가됩니다.